어떤 아이가 시장에서 엄마를 잃어버렸어요. 아이스크림 사줘도 울고 장난감 사줘도 웁니다. 그런데 엄마를 만나면 눈물을 그칩니다. 고아가 부모를 만나야 행복해지는 것처럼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야 행복해지는 겁니다. 이 여자는 사는 게 황홀하대요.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아십니까? 열여덟 살 소녀 때 엄마가 죽었습니다. 그래서 달려오는 전차에 몸을 던져 자살을 기도했습니다. 그런데 두 다리와 왼쪽 팔 하나가 사라졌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어요. 그리고 지난 사십 년 동안 자기는 사는 게 황홀하대. 자살하기 직전의 얼굴, 지금 얼굴. 수술 안 했습니다. 그런데 얼굴이 바뀌었어요. 예수님 만나서 인생이 바뀌어버렸어요. 이 사람은 팔, 다리가 다 없습니다. 이 사람도 자살을 세 번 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. 그리고 자기는 지금 너무 행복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이 사람은 다시 태어나도 이렇게 태어나고 싶답니다. 이 사람은 살인 공장을 운영했던 김연향이라는 사람입니다. 지존파 두목 감독. 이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면 자기 엄마를 자기 손으로 못 죽인 게 한이라고 말했던 인간 말종입니다. 그런데 이 인간 말종이 감옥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. 그리고 사람이 바뀌었어요. 그리고 죽을 때 찬송가를 부르면서 죽었습니다. 이 김연향이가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? 왜 이렇게 인생이 바뀌었을까요? 왜 죽을 때 찬송을 부르면서 죽을 수 있었을까요? 여러분, 예수님 만나면 사람들이 바뀝니다. 내가 세상에서 가장 잘한 일이 뭐냐? 예수를 믿은 거다. 나는 예수를 만나고 나서 내 인생이 백팔십 도로 바뀌었다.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. 도대체 왜 그럴까요? 예수 만난 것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까요? 예수님을 만나면 마음에 평강이 찾아옵니다. 천국 갈 수 있는 소망이 생깁니다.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. 진정한 행복이 뭔지 알게 됩니다. 어려움이 생기면 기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. 여러분, 이런 예수님 만나보고 싶지 않습니까? 자, 보세요. <clears throat> 예수님 만난 한 여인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.
You know I can't smile without you. Can't smile without you. I can't live,
If I could live my life again, I wouldn't mind my handicap. Of course, practically, it would be much easier to have arms.
Feel glad when you're glad.
But happiness doesn't come from having a perfect body. Who does?
Smile without you.
이 여자는 양쪽에 팔이 없습니다. 한쪽의 다리가 짧아요. 이 여자는 멀쩡한 게 한쪽 다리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결혼했는데 얼마 안 있다가 남편한테 버림받았습니다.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아마 자살했을 거예요. 그런데 이 여자는 아직도 자기는 너무 행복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들어보세요.
In the morning, when I wake up, you greet me with a smile. In the evening, when I lay down, your arms hold me tight. In the daytime, when I'm busy, you surround me. In the nighttime, when I'm sleeping, you fill my dreams. I am so happy because I am free. You took all my sin, put your love inside me. Every moment, every day, I'm so happy you came my way.
이 여자는 매일매일이 행복하답니다. 팔다리가 없는데, 이혼까지 당했는데 자기는 매일매일이 행복하대요. 이유가 뭐냐면 당신이 제게 왔으니까요. 예수님 만났다 그 말이죠. 여러분 있잖아요. 사람의 진짜 행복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는 거예요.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진지하게 들어보시면 이들이 경험한 그 행복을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한번 진지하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